네, 안녕하세요. 오래 기다리셨습니다. 저는 오늘 이 아름다운 결혼식의 사회를 맡은 사회자 이기성 여러분들께 인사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자리해주신 내빈 여러분 깊은 감사의 인사를 드립니다. 오늘 하나 되는 신랑 신부님께서 자리해주신 내빈 여러분들을 위해서 정말 특별한 결혼식을 준비해 주셨습니다. 중간중간에 멋지고 아름다운 부모님의 입장과 공연들도 진행이 되고요. 오늘 두 주인공이 멋지고 아름다운 모습으로 입장할 예정입니다. 박수 많이 쳐주시고 환호성도 마구마구 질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신랑 신성영 군과 신부 강은하 양의 아름다운 결혼식을 멋진 오프닝 공연과 함께 하겠습니다. 박수 부탁드립니다.
오늘 결혼식 모두가 축복하는 이 순간, 이제 축하의 환호성 가지고 축복의 노래 부르겠지.
두 사람 정말 멋있어.
더 운명적인 사랑이야.
아름다운 이 순간을 함께해 행복의 노래 부를 거야. 이 찬란한 날 운명적인 이야기.
이 기적의 멋진 순간 정말 오래 기다려왔던 날. 세상에
이제 양가의 부모님이 입장하겠습니다. 먼저 신랑 측 부모님 입장! 여러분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이어서 신부 측 부모님 입장하도록 하겠습니다. 신부 측 부모님 입장! 여러분 아낌없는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양가 부모님 서로 마주보고 인사하도록 하겠습니다. 부모님 인사! 네, 다음은 자리해주신 내빈 여러분들께 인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자리해주신 내빈 여러분께 양가 부모님 인사! 네, 부모님께서는 준비된 포토존으로 자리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이어서 두 사람의 행복한 앞날을 환하게 밝혀주실 양가 어머님의 화촉 점화를 진행하겠습니다. 양가 어머님께서는 단상 위로 올라서서 화촉을 점화하시겠습니다. 먼저 신랑 측 어머님께서 점화하도록 하겠습니다. 화촉 점화할 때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다음은 신부 측 어머님 점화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머님들 앞쪽으로 나오셔서 서로 인사하겠습니다. 잠시만 기다려주시고요. 어머님 인사. 네, 다음은 내빈께 인사하겠습니다. 내빈께 인사. 네, 감사합니다. 어머님들께서는 혼주석으로 다시 이어지는 순서는 오늘의 행운의 주인공, 어, 이 사회자석 앞쪽을 좀 바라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우리 잘생긴 신랑님께서 멋진 입장을 또 준비하고 계신데요. 오늘 신랑의 입장은 좀 특별하게 진행을 해볼까 합니다. 배우분들의 멋진 공연으로 함께 하겠습니다. 박수 부탁드립니다. 박수로 함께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신랑 입장! 여러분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하객 여러분들 인사하겠습니다. 네, 아, 우리 신랑님 너무나 멋지게 입장을 해주셨습니다. 오늘의 진정한 주인공의 이제 등장과 입장이 있겠습니다. 이 세상 오직 하나뿐인 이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오늘의 신부가 여러분들 앞에 등장하겠습니다. 신부 등장! 여러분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옅은 함성과 박수로 아름다운 신부를 맞아주시기 바랍니다. 이제 신부가 입장하겠습니다. 여러분, 끝없는 박수로 아름다운 신부를 맞아주시기 바랍니다. 너무나 아름답습니다. 우리 신랑님 다가가서 아버님께 인사하겠습니다. 자, 한번 안아주시고요. 네, 한번 안아주시고요. 여러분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우리 아버님을 위해서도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제 오늘의 신랑이 우리 신부에게 무릎을 꿇고 부케를 전달하겠습니다. 전달해주세요. 네, 여러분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너무나 멋지고 아름다운 오늘의 두 주인공의 입장이었습니다. 이제 오늘 두 주인공이 함께 첫 걸음을 내딛겠습니다. 신랑, 신부 입장. 여러분, 옅은 함성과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너무나 아름다운 모습으로 오늘의 두 주인공이 함께 입장하고 있습니다. 첫 만남의 예를 갖추는 순서로 신랑 신부 맞절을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어, 이런 말이 있습니다. 인사를 할 때 고개를 많이 숙이시는 분이 상대방을 훨씬 더 깊게 존중한다고 합니다. 어떤 분께서 더 많이 숙이시는지 함께 지켜보겠습니다. 신랑 신부 인사. <laughs> 네. 네, 서로를 향한 어, 사랑하는 마음이 정말 똑같은, 네, 똑같은 마음이 느껴집니다. 어, 이어지는 순서는 오늘 혼인서약과 결혼이 이루어졌음을 알리는 성혼선언의 순서입니다. 오늘 혼인서약과 성혼선언은 신랑 아버님께서 해주시겠습니다. 아버님을 단상 위로 모시겠습니다. 네, 아버님께서는 준비가 되시면 혼인서약 먼저 부탁드리겠습니다.
먼저 신랑에게 묻겠습니다. 신성룡은 강은하를 아내로 맞이하여 아무리 어려운 역경이 닥치더라도 신부를 사랑하고 지켜주며 부모님과 친지를 공경하고 믿음직한 남편이 될 것을 여러 정인 앞에서 맹세합니까? 네. 이제 신부에게 묻겠습니다. 강은하는 신성룡을 남편으로 맞이하여 한평생을 사랑하며 귀중히 여기고 지금과 같은 마음으로 아내된 본분을 다할 것을 여러 정인 앞에서 맹세합니까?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두 사람이 저와 여러분이 지켜보는 가운데 서약하고 부부가 되기를 맹세하였습니다. 신랑 신성룡 군과 신부 강은하 양이 부부가 됨을 양가 친지와 하객 여러분께 선언하는 바입니다.
네, 아버님. 우리 아들, 딸 잘 살라고 머리 위로 하트 한 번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제가 하나, 둘, 셋 할게요, 아버님. 자, 하나, 둘, 셋. 네, 머리 위로 하트 아버님. <laughs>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버님. 네, 다음은 아버님의 축사가 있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신랑 아버지 신현태입니다. 코로나십구로 이 자리에 모시기에 송구스러운 상황에서도 결혼을 축복해 주시기 위하여 이 자리에 참석해 주신 많은 내빈 여러분과 가족 친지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제 앞에는 사랑하는 아들과 며느리가 서 있습니다. 오늘 이 두 사람에게는 인생에 있어서 가장 소중하고 행복한 날로 기억될 것이며 저와 저희 가족에게 있어서는 그토록 원하던 딸을 얻은 소중하고 행복한 날로 기억될 것입니다. 자, 이제 본론으로 들어가서 어, 성혼 선언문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이게 순서가 좀 바뀌었어요.
네, 여러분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아버님께서 어, 이어서 신부 아버님의 축사를 전해듣도록 하겠습니다. 아버님을 단상 위로 모시겠습니다. 여러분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바쁜 주말 소중한 시간을 함께해 주신 양가 친지와 하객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그 감사한 마음 앞으로 두고두고 갚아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이 자리에 서서 있으니 많은 분들이 지켜보는 보시는 가운데서 몇 마디 당부하고자 합니다. 먼저 사랑하는 딸아, 무슨 일이 있어도 항상 남편을 믿고 끊임없이 칭찬해라. 그러면 남자가 그 자신감으로 밖에서도 어떤 큰 일도 헤쳐나갈 수 있단다. 그리고 사랑스러운 사위 성룡아, 항상 아내를 예뻐해라. 여자가 사랑받고 있다는 느낌은 여자가 어떤 굳은 일도 참아내고 이겨낼 수 있는 큰 힘이다. 이제 둘이 살아가면서 항상 의지하고 존중하는 만큼 서로에게 소중한 것은 없다. 지금처럼 예쁘게 아껴주면서 친구처럼 지내고 아무쪼록 오늘 이 많은 분들 앞에서 다짐한 지금 이 순간 이 마음 끝까지 지키며 살아가길 바란다. 우리 사이 딸 사랑한다. 다시 한번 이 자리를 찾아주시고 축하해 주신 하객 여러분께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아버님께서 우리 아들, 딸 잘 살라고 정말 뜻깊은 말씀 전해주셨습니다. 어, 이어지는 순서는 오늘 두 주인공을 위한 결혼식 축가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오늘 축가는 함께 해주시는 뮤지컬 배우분들께서 준비를 해주셨는데요. Celebrate Love라는 또 가사말이 너무나도 아름다운 곡을 준비해 주셨습니다. 신랑 신부님께서는 계단 아래 위치해 주시면 되고요. 준비가 되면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여러분들의 박수로 청해 보겠습니다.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가 세상에 많은 사람을 스쳐 지나도 가장 사랑스러운 그녀를 만날 수 그렇게 네가 행복해 보일 순 없었어. 그렇게 네가 손대려 하는 걸 본 적 없어.
이제 모든 친구들과 놀러 갈 수 없고 아무 때나 여행 같은 건 꿈도 못 꿔. 그래도 집에 들어가면 반겨줄 사람이 지친 하루를 함께 해줄 사람이.
We are celebrate you. 행복하길 바래. We are celebrate you. 두 손을 잡고서
항상 서로를 위하고 아픔을 함께하고 언제나
곁에 있으면 돼.
We are celebrate you. 너와 너의 친구들과 눈 태어나 우리는 내일과 어울리게 되겠지.
약속의 의미가 되겠지.
네가 사랑을 두려워한 이유가 생기겠지. We are celebrate you. 행복하길 바래. We are celebrate you. 두 손을 잡고서 항상 서로를 위하고 아픔을 함께하고 언제나 곁에 있으면 돼. We are celebrate you.
네, 하객 여러분, 오늘 결혼하는 두 주인공을 위해서 축복의 박수 부탁드립니다.
We are celebrate
네, 여러분 박수. 이제 오늘 두 주인공이 부부로서 삶을 살아가기 전에 낳아주고 길러주신 우리 부모님께 감사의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먼저 신부 측 부모님 쪽으로 이동하셔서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지금 이 순간 그 어떤 말로도 표현할 방법이 없습니다. 오직 진심만을 담아서 우리 사랑하는 부모님께 감사의 인사를 전하겠습니다. 신랑, 신부, 부모님께 인사. 네, 아버님, 어머님 자리에서 잠시만 일어나셔서 네, 우리 아들, 딸 잘 살라고 가까이 가셔서 좀 안아주시고요. 네, 우리 사위 먼저 안아주시네요. 여러분 박수 오늘 많이 치셔도 괜찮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너무나 감동적인 순간이 아닐 수 없습니다. 네. 네, 우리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이어서 오늘 아름다운 순간이 있기까지 우리 부모님의 노력과 희생이 없었다면 우리 모두가 어떻게 이 순간을 함께 할 수 있을까요? 우리 두 주인공이 사랑하는 부모님께 진심을 다해서 감사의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신랑, 신부, 부모님께 인사. 네, 감사합니다. 우리 아버님, 네, 인사하기 무섭게 일어나셨어요. 네, 가까이 가서 안아주시고요. 네, 감사합니다. 네, 아버님 며느리 한번 안아주세요. 네, 우리 며느리, 예쁜 며느리 한번 안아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이제 오늘 두 주인공이 내빈 여러분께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오늘 자리해주신 내빈 여러분, 정말 깊은 감사의 인사를 드립니다. 오늘 하나가 되는 신랑 신부님께서 일일이 찾아뵙고 인사를 드려야 할 도리지만 오늘 이 자리를 빌어서 진심으로 감사한 마음을 전하겠습니다. 신랑, 신부, 내빈 여러분께 인사.
네, 여러분 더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제 오늘 결혼식의 대미를 장식할 신랑 신부의 행진만을 남겨놓고 있습니다. 오늘 마지막 행진은 멋진 공연과 함께 우리 신랑 신부님께서 행진을 할 텐데요. 사회자가 행진을 하고 외치는 순간 그 어떤 순간보다 아낌없는 박수로 또 환호로 오늘 두 주인공의 행진을 맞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먼저 멋진 공연과 함께 하겠습니다. 박수 부탁드립니다.
상상 못했어. 어떻게 이렇게 사랑이
네, 하객 여러분, 오늘 결혼하는 두 주인공을 위해서 축복의 박수 부탁드립니다.
세상 속에서 너만 빛나는
신랑 신부 행진!